안녕하세요. 목화입니다. 오늘은 기초 타설 작업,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하기 위해 콘크리트 타설하기 위해서 펌프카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미콘이 들어와서 타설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골고루 뿌려야지만 되기 때문에 이동하면서 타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브레이터?
아, 바이브레이터.
지금은 엘리베이터 앞에 공사를 하고 있고요. 타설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옆에 계시는 우리 타설하시는 분, 저 옆에는 바이브레이터 지금 작업 중입니다.
바이브레이터는 왜 하죠?
그건 하나의 진동기고요. 하나의 골고루 펴주기 위해서 그걸 진동을 주면서 자극을 시키는 거거든요. 지금 참 보이시죠? 지금 바닥에 보이면은 바이브레이터 넣었을 때 골고루 펴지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 진동이요. 저 진동을 하는 거예요.
예, 진동으로서 이렇게 골고루 펴지고 하는 작업이거든요. 저게 자체가. 저 압력이 세지면은 거품좀 터지고 그러니까 골고루 압력을 줘야 돼요.
저는 옛날에는 없었을 텐데 없었을 때 어떻게 했어요?
망치로 두드렸어요. 벽 같은 경우, 외벽 같은 경우 망치로 두드리고, 조그만한 같으면은 현장 같은 경우 그렇게 했을 거예요, 옛날에는요. 그러니까 하나니까 망치로도 진동을 느끼는 거예요, 진동을. 지금 이제 거의 마무리가 다 돼가네.
콘크리트가 되게 묽어요.
묵다고요?
네, 묽어요.
저게 농도가 묽은 게 아니라 자체 내에서 평탄화 작업을 하기 위해서, 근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약간의 물을 조금 섞은 거거든요.
묽어요. 그러면 콘크리트가 약하지 않아요?
바로 나오는 거라 물하고 같이 바로 압력을 쏘는 거라 크게 상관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어차피 지금 강도는 270 강도가 나오거든요, 지금.
그렇구나.
자, 마무리가 잘 됐죠?
네, 잘 된 건가요?
네, 잘 됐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목화였습니다.